그래서 이렇게 세 개가 나오시면 된다. 자, 근데 이제 요게 이제 이 번을 만들게요. 이 번. 그리팅 이 번이고요. 여기서는 하나의 숫자가 더 들어가서 앞에 거는 어떤 나라의 언어, 뒤에 거는 몇 번 의미하는 두 가지 정보가 넘어가는 거죠. 그래서 자, 그대로 일단 복사를 할게요. 자, 그 다음 우리가 뭐만 해주면 됩니까? 이거를 반복만 해주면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for문을 어, 일단 오라고 해볼까요? 이렇게 하면 다섯 번 반복하겠죠. 그리팅 이인데, 자, 다섯 번 반복을 할 건데 이제 요거를 우리가 두 개를 넘겼으니까 두 개를 받아서 앞에 건 여기, 뒤에 건 여기. 자, 여기 씨엔티로 바꿔주시면 잘 되겠죠. 자, 이렇게 해서.